네, 시작.
똑바로 해라. 똑바로 해라. 똑바로 해라 TV 조영철 편집장입니다. 이번 문제는 사하구 괴정동에 있는 괴정호 재개발 현장에 찾아왔습니다. 현재 괴정호 재개발의 문제점은 1개 조합장 봉급이 월 800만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. 사업은 진행하지 않고 봉급은 과다하게 받고 있다는 의혹입니다. 두 번째로 어느 한 법무 변호사에게 15억이라는 거금을 법무비로 지출했다 합니다. 과연 한 변호사에게 한 조합에 15억을 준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세 번째로 공사비가 4,136억이 전액이 된답니다. 그러면 조합원에게 엄청난 부담이 가겠죠. 그리고 이주비 60%가 허그 보증에 받지 않고 일반 이자가 비싼 은행 이자 방식으로 지급한답니다. 이것은 조합원에게 엄청난 부담이 갑니다. 똑바로 해라 TV 조영철입니다.
네.